안녕하세요. 저희는 예천 진호국제양궁장에서 활체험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예천문화사업단입니다. 저희는 2020년도 12월 달에 문화체육관광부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았고요. 저희가 주로 하는 사업은 올림픽의 대표 종목이기도 한 양궁을 기반으로 해서 안전화를 가지고 하는 활 서바이벌 체험, 또 공기 중에 떠있는 플라스틱 공을 맞추는 호버볼 체험 등 가족 체험이나 아니면 학생들이 단체로 할 수 있는 체험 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1인이 와서 체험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가족들끼리 와서 이색 체험을 하실 수도 있고요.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진로 체험 프로그램과 활소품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재미있는 체험이 많은 예천문화사업단 활체험장으로 놀러 오세요.